얘네들을 늘봄교실까지 데려오는 것도 그렇고 그 중간에 사라지기도 하고 또
제 관리 학교 중에서 우리나라 헌법재판소에서 가장 가까운 학교가 있습니다.
일은 많아지고 월급은 줄어들고 그러니 누가 오려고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충분한 준비도 소통도 없이 국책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데 현실이 원래 이런 걸까요? <laughs>
삼월부터 첫 도입돼서 운영되고 있는 늘봄지원실, 과연 어떤 과제를 남기고 있고 대안은 무엇인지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정원이라고 합니다.
이명철이라고 합니다.
김상규라고 합니다.
유명선입니다. 삼십 년 넘게 학생들을 지도해왔는데 작년이 가장 힘든 한 해였어요. 업무가 많이 곤란하고 힘들었던 과정에 이제 이직이 가능하다는 임기제 연구사라는 네. 게 들어와서 이게 올해보다는 쉽지 않을까라는 기대로 <laughs> 왔는데요. 지금 많이 후회하고 있습니다. <laughs>
구 년 동안 담임만 계속 하다 보니까 좀 매너리즘도 좀 있었고 또 새로운 경험에 대한 생각도 좀 있었고 뭐 제 적성이나 저희가 잘, 잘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이런 고민들을 하면서 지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간 방과후 학교와 교육복지 거점 학교를 운영한 경험을 되살려서 어, 종로구 각 단위 학교에 제 그간의 경험을 확대 적용하고 싶은 마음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 의지 뿜뿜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새로운 업무에 대한 부담감이나 두려움은 좀 없는 편이기도 하고 기존에 방과 업무를 했었기도 해서 고민 끝에 늘봄 연구를 하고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다수의 학교를 담당하고 계시잖아요. 한 달 어떻게 운영해 보셨는지 좀.
경기도 수원에서 두 개의 초등학교를 맡고 있고요. 뭐 문제 상황이나 민원이나 여러 어려움들을 겪고 있어서 그걸 해결하느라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네.
초등학교 일 학년 신입생 어린이들은 또 학교 구조도 잘 모르고 또 새학기 적응 기간이어서 또 사 교시로 일찍 마치는데 얘네들을 늘봄교실까지 데려오는 것도 그렇고 그 중간에 사라지기도 하고 또 그걸로 인해서 학부모 민원이나 뭐 경찰 신고까지 또 이어진 이런 문제 사례들이 많이 있었어가지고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근데 한 달 해보신가, 해볼만 하신가요, 그래도?
네, 부장교사보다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아, 부장교사보다 힘들다. 네, 이명철 실장님께서 말씀 주시죠.
지난 한 달간 저한테 굉장히 특별한 경험이라고 느껴집니다.
네.
제 관리 학교 중에서 우리나라 헌법재판소에서 가장 가까운 학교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 학교의 경우에 탄핵 선고 삼 일 전부터 학교 임시 휴업일을 운영을 했고 단위 학교 현장 상황에 맞게 늘봄 운영 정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리 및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 큰 소요는 없었죠?
그 돌봄 관계자분들과 학부모님들께서 잘 협조해 주셔서 큰 소요 없이 사고 없이 지나가게 되는 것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네. 네네. 실장님의 관리 능력이 뛰어난 거 아니십니까?
아, 아닙니다. 잘 협조해 주시더라고요.
네.
네.
그 제일 큰 문제가 뭐 학교 공간에 대한 문제 같거든요. 그래서 실장님들은 어디서 어떻게 근무를 하고 계시는지
제 업무 전용 공간이 없어서 늘봄 교실을 겸용으로 사용하고 있고, 체육실 공간으로 쓰던 곳에 어쨌든 문제가 생기면서 저희 늘봄 교실에서 오전에 체육 수업을 하시고 오후에 늘봄 프로그램 운영하고, 거기에 저는 같이 못 쓰니까 이제 늘봄 실무사님이 계신 다른 늘봄 교실로 지금 합쳐져 가지고 같이 있습니다.
듣기만 해도 굉장히, <laughs> 굉장히 복잡한데, 아, 미로 게임 하는 거 아니죠 지금?
저는 같이 있는 것 자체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업무 추진에 있어서 서로 소통도 하고 뭐 민원 전화 이런 게 있을 때 옆에서 얘기도 해주고 뭐 공문이 왔을 때 서로 소통도 좋은 것 같은데, 왜냐면 책상을 쓰는 늘봄 프로그램도 있고 안 쓰는 늘봄 프로그램도 있고,
음.
음,
오늘 같은 경우에 체육놀이였는데 안 쓰니까 또 밀어놓고 보드게임은 또 필요하니까 다시 책상을 가져오고 이런 상황이고, 저랑 이제 실무사님도 한쪽 구석이고 이런 식으로.
음.
아, 그럼 늘봄 프로그램이 운영되는 곳에서 그 공간에서 업무를 보고 계신다라는 거.
네.
그럼 업무 보는데 조금 혼란스럽거나 이러시진 않으신가요?
보드게임처럼 조용한 프로그램은 괜찮지만 놀이체육처럼 좀 움직이고 활동적이거나 소리 지르는 프로그램 때는 조금 힘든 아. <laughs> 것 같습니다.
제가 관리하고 있는 학교가 총 세 개 학교가 있어요.
네.
세 개 학교가 다 다릅니다. 한 A 학교에서는 늘봄실이 늘봄 활동실이 되면서 거기에 늘봄 실무사가 상주를 하는 거예요.
네.
프로그램이 운영되지 않은 오전 시간에는 열심히 업무를 보시다가 아이들이 들어오면 아이들 케어도 하면서 보조교사 활동도 하면서 동시에 걸려오는 민원 전화를 동시에 받아야 하는, 애들도 돌보고 전화도 받아야 되고 정말 이리 뛰고 저리 뛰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좀 열악하게 이루어지는 곳이 있고요.
네. 네. 네.
또 한 곳은 다행히도 소인수 학교이고 늘봄 지원실을 따로 마련을 해주셨어요.
네.
거기에 업무실을 또 따로 만들어 주셨어요. 방과 후 코디분이 계셔서 그러니까 날짜를 조정을 해서 같이 겸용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아.
저랑 같이 실무사님이 나란히 앉아서 가장 이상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거죠. 가장 이상적인 방향은 제가 현재 근무하고 있는 곳에 것처럼 프로그램실이 별도에 있으면서 늘봄 지원실이 있고 그 늘봄 지원실에 실장과 실무사가 함께 일을 하면서 동시에 실시간으로 업무 협업이 이루어질 수 있는 시스템이지 않을까.
네. 취재하고 다니다 보면 뭐 실을 만들어 놨다 이렇게 해놓고 전체적인 공간에 옆에 책상 하나 이렇게 놔두고 다수가 이런 환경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렇죠. 늘봄 지원실에서 구축 비용이라고 나온 예산이 있긴 한데 그게 그렇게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
네.
비품 구입도 해야 되니까 그 선생님들을 위해서 따로 그 파티션을 구매해드릴 돈이 없는 거예요.
맞아요. 비품이죠.
근데 이 학급을 위해서, 이 반을 위해서도 체온계라든가 기본적인 구급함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남은 예산 안에서 파티션 구매는커녕 아이들을 위한 체온계를 구입하기도 어려운 형태가 현재 지금 예산의 범위인 거고요.
외부에서는 늘봄 예산이 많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실상은 그렇지만은 않다.
네.
굉장히 어려움이 있다.
음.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학생들이 데려다주고 데려오는 과정에서 도망을 가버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실무사님 아이들 데리고 오다 보면 줄줄이 같이 오다가 한 명이 도망을 가버려요. 교육청에다가 저희 봉사 인력이 필요합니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우선은 그런 목적 예산 중에서 프로그램 강사비를 일단 쓰고 또 추가되는 비용에 대해서는 상신을 해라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마저도 흔한 일은 아니고 쉽지가 않은 일이죠.
그렇죠. 예.
예.
학부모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지금 혼란스러운 게 방과후랑 늘봄, 아니, 돌봄이랑 지금 섞어놓은 거잖아요. 개념이 아직 뭐 잘 안 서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얘기 들어보니까 돌봄 전담사가 있고 늘봄 실무사도 있고 여기 실장님들도 계시고 새로운 용어들이 학부모들한테 계속 다가오는데 와닿지 않는 상황에서 더 프로그램들이 막 들어오니까 굉장히 혼란한 상황인 것 같아요. 방과후랑 지금 이 돌봄과 이 늘봄 프로그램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천이십오 년에 선택형 교육 프로그램이 구방과후인데요.
구방과후는 선택형 교육 프로그램.
네네.
네.
줄여서 성교라고도 하고요. 구돌봄 교실을 선택형을 붙여서 이제 선택형 돌봄이라고 합니다. 선돌이라고 하는데요.
네.
작년에 경기도 기준으로는 초일 대상 맞춤형 프로그램이 생겼고 올해 초일, 이 대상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잠깐만요. 이 맞춤형 프로그램이 정부가 그동안 그렇게 강조하면서 홍보한 두 시간 무료 프로그램, 이거 맞는 거죠?
맞춤형 프로그램은요, 인당으로 받는 것이 아니고 강사비가 이제 시급제 개념인데요. 시급이 작년보다도 낮아지다 보니까 외부 강사님들의 수입이 일단 줄어들었다고 하시고요.
네.
무상을 확대하다 보니까 유상 수익자 부담이 신청자 숫자가 급감하면서 올해 성교가 많이 폐강하는 사례가 생기고 있고요. 이렇게 맞춤형이 새로 생겼다 보니까 또 늘봄으로 통합되었다고 하니까 그래서 돌봄처럼 하교 시간 그리고 하교 <laughs> 방법을 맞춤형도 지정할 수 있다고 많이 생각을 하신 거예요.
네.
그래서 외부 강사님들은 또 수업 이외에 학생 지도까지 들어가게 되니까 난색을 많이 표하셨고, 학교 입장에서도 쉬는 시간 뭐 십 분은 포함되어 있지만 맞춤형이 뭐 앞뒤로 학생 지도 시간을 넉넉하게 잡아서 강사님들 위수탁 계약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 네.
초 삼 학년부터 육 학년은 이제 올해 <laughs> 무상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다고 많이 느끼십니다. 그래서 관련 민원이 굉장히 많으시고, 그래서 보호자님들은 많이 혼란스러워 하시고 학교도 혼란스럽고,
네. 굉장히 또박또박 차근차근 조리 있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역시나 헷갈립니다. <laughs> 역시. 그러니까 이전에는 돌봄은 학부모가 하교 시간이나 프로그램을 지정할 수 있었다.
돌봄에 속해 있으면 학생이 세 시에 하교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일곱 시에 하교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지정할 수 있었는데 맞춤형도 무상이다 보니까 돌봄처럼 되지 않느냐.
네. 네. 두 시간 프로 채워야 되나요, 그러면?
그래서 사실 뭐 두 시 오 분 하교, 두 시 십 분 하교, 아니면은 맞춤형 다 끝나고 나서 세 시 삼십 분 하교 이렇게 일방적으로 통보를 하신 보호자님들도 많으셨어요.
어... 네. 돌봄으로 인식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기존대로 관성적으로 그 내가 원하는 시간을 이야기 학교에다 이야기하면 그대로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한 건데, 그 용어 정리가 안 돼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오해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 기존 방과후 프로그램은 학부모가 지불하는 수강료로 운영되는 유상교육 프로그램입니다.
그렇죠.
아, 그래서 학부모들의 수요가 프로그램 운영이 중요한 요소가 되고요. 늘봄은 국가 예산으로 지원되는 무상교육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소수의 학생과 학부모가 요구하거나 또는 단위 학교에서 필요하다고 판단될 시에 해당 강좌를 개설해서 운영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네.
학교 구성원의 모두 의견을 수렴해서 정규 교육과정의 연장선상의 프로그램을 발굴하고 제공하는 것이 또 다른 주요한 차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늘봄 실무사들도 그렇고 업무 과중을 굉장히 많이 호소하고 있잖아요. 어, 일단은 실장님들께서 느끼는 업무 과중이 어떤 게 있는지.
늘봄 관련 모든 인력분들이 업무 과중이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실무 인력 입장에서는요, 혼자이고 신입인데 처음 접하는 행정 업무에 의견 조율에 인솔부터 대면 귀가까지 직접 하고 계시니까 방과후를 기존에 하시던 강사님들 입장에서도 수입은 줄어들었는데 학생 안전에 대한 책임은 늘었다고 초단시간 근로자님이나 아니면 자원봉사자님은 급하게 공고를 내더라도 쉽게 구해지지가 않습니다.
네.
늘봄 전담 실장 입장에서는 혼자인데 뭐 세계 겸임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자택에서 아무리 업무를 해도 이게 끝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오히려 다른 분들께 제가 근무 시간 외에 연락을 드리게 될까 봐 조심조심 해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인력이나 예산이 부족하다 보니까 업무 이관이나 분리가 제대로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과중한 업무에 대해서 교육청 차원의 어, 지원이 있습니다.
네.
행정보조 인력에 대한 예산이 추가로 교부된 바 있고요.
네. 네.
어, 내년에 확대되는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어, 과반 이상의 서울시 공립학교들이 어, 업체 위탁의 형태로 늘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업체 소속의 직원이 이 관련 업무를 같이 담당하는 학교들도 어, 있습니다.
아.
하지만 이제 근본적으로는 각 단위 학교에 소속된 그 늘봄 전담 인력에 대한 고용 안정과 적절한 이제 보상 체계가 마련이 된다면 더 빠른 시일 내에 안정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합니다.
네. 네. 네.
그 업체 관련이라는 방과후 프로그램에 업체가 통째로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업체에서 파견하는 방과후 코디네이터라는 사람이 선발이 돼서 학교에 오게 돼요.
네. 네. 음.
저희가 활용할 수 있는 인력으로 아주 훌륭하죠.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근무 시간이 여덟 시간 확보하지 않고 있어요. 저희 같이 큰 학교임에도 불구하고 근무하는 시간이 점심시간 이후에만 오시는 거예요.
네.
더 작은 규모 학교는 일주일에 잠깐 하루 정도 오시는 거예요. 은퇴하신 공무원분들이시라거나 퇴직교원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을 이제 제가 선발하는데요. 근무하시는, 하실 수 있는 시간은 십오 시간을 주당 넘을 수가 없어요.
네.
십사만 오천 원을 일주일 동안 받아 가시는 거예요.
네.
너무나 적은 금액이다 보니까 지원자가 많지가 않은 거고, 그러다 보니까 재공고를 계속 내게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요.
음.
재차 공고, 재공고, 재공고, 긴급 이런 내용들이 촤라락 있을 정도로 얼마나 업무가 과중한가.
네, 네. 네. 네.
실무사님들의 역량에 따라서 큰 편차가 있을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내년에도 또 후년에도 이런 늘봄 전담, 늘봄 실무사들을 선발할 때에는 기존의 경험을 하셨던 분들이 그 학교의 상황도 알고 그런 분들을 임용을 했을 때 학교가 훨씬 더 유리하게 효율적으로 업무를 볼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 실무사님들 임용할 때에 그 근무지를 내가 희망할 수 있지 않고 본인들이 사는 거주지 중심으로 발령을 내버리신 거예요.
네.
나는 작년에 모델 학교에서 A 학교에 올해도 근무를 하고 싶어. 근데 본인은 집이 다른 지역이라고 해서 본인의 희망을 묻지도 않고 그쪽으로 발령을 내버리신 거예요.
네.
그런 경우에는 그분은 또 다른 새로운 학교 상황에 적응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업무 효율성이 반감될 수밖에 없는 거고, 또 이분이 일하시던 곳은 또 새로운 분이 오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 큰 학교 같은 경우에는 늘봄 실무사님이 계시고 작은 학교 같은 경우에는 늘봄 기간제 선생님이 맡고 계시는데,
네네. 지금 또 새로운 용어가 등장했어요. 늘봄 기간제 교사. 우리가 생각하는 기간제 교사인지 아닌지 또
늘봄 업무를 위한 기간제 교사인데 오전에 이제 수업을 하고 오후에 또 늘봄 학교 업무를 하셔야 되다 보니까 민원 전화라든지 학생 대면 인솔이라든지 강사 관리라든지 여러 네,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신 상황. 늘봄 실무선생 같은 경우에는 방과 업무를 많이 해보셨고 수강료 계산, 강사비 계산을 잘 하시는 편이어서 엑셀 작업 이런 걸 잘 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늘봄 기간제 교사분들이 방과후 쪽 경험도 없으시다 보니까 음.
네.
수강료 계산이나 엑셀 작업 이런 것들을 좀 미숙하신 부분들이 있어서 좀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늘봄 실무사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분들을 위한 연수가 있었고, 저희 실장들도 실장들을 위한 직무 연수가 있었는데 늘봄 기간제 교사분들은 그런 거 없이 지금 현장에 배치된 상황이어서 이분들을 위한 좀 연수 과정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지난 이월에 굉장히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잖아요. 교육부는 대면 귀가 원칙을 강화했어요. 이게 제가 알아보니까 원래 대면 귀가 원칙이더라고요. 매뉴얼도 세 가지 방법인가 이렇게 나와 있고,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한지.
대면귀가 관련해가지고 지금 많은 학교 현장에서 지금 문제를 겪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학부모 회장님이 이제 찾아오실 정도로 민원으로 좀 심각한 문제였고, 학부모의 출입 문제, 학원 관계자의 출입 문제가 있었어가지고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상시 출입증을 발급해드릴 수도 있는데 학원 관계자 같은 경우에는 그 대상이 좀 어렵다고 일반적인 외부인이 학교에 올 때처럼 방문 출입 절차를 거치셔야 되는 거고, 어떤 목적으로 아까 이걸 쓰고 들어와야 되는, 올 때마다 계속 쓰고 들어와야 돼요.
음. 네.
어떤 친구는 두 시 오십 분, 어떤 친구는 세 시 십 분, 세 시 이십 분 이렇게 한 명 한 명씩 이제 하교를 학생들이 하는데, 서로 다른 태권도 학원 관계자분들께서 오시는데 두 시 오십 분 오시는 학원이 다르고 세 시 오시는 학원이 다르고 세 시 십 분 오시는 학원이 달라요.
네, 네.
그래서 학원 차량이 이제 교내에 진입했을 때 또 안전사고나 교통사고 발생 우려가 있다 보니까 한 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 학원 차량이 못 들어오도록 실제도 막는 걸로 했는데,
음.
네.
그러다 보니까 학원 관계자들은 어디에 이 애들을 태워가냐고 또 민원을 국민신문고에 넣으셨거든요.
대면 귀가라는 원칙이 발생하게 된 배경을 충분히 가슴 아프고 공감하는 얘기입니다만 현실적으로 운영하는 과정에서 몇 가지 문제점이 있었어요.
네.
방과 후 선택형 교육 프로그램, 방과 후 강사들 같은 경우에 쉬는 시간이 십 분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 십 분 동안에 A반과 B반이 있는데 우리가 대면 귀가 원칙을 적용하는 대상은 일 학년, 이 학년이란 말이죠. A반은 저학년을 대상으로 한 프로그램입니다. 그 A반 학생들을 데리고 교문까지 갔다가 돌아오는 시간, 단 십 분 동안 그게 이루어져야 해요. 그 사이에 벌써 B반 학생들, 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와 있는 학생들은 그 안에서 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그렇죠. 또 한 가지의 문제는 뭐냐면 대면 귀가 동의서를 만들어 놨는데 이 부모님들이 시간을 어길 경우에요. 그럴 경우에는 강사님은 들어가지도 못하고 나오지도 못하고.
네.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학부모님들은 분명히 대면 귀가 동의서에 난 대면 귀가를 할 거다. 언제부턴가 안 오시는 거예요. 아, 나중에는 아 저희 자유귀가 할래요. 이렇게 바뀌시는 경우가 있고요.
아,
또 네 번째, 한 학원에서 두 개, 세 개 학교 아이들을 관리를 하기 때문에 이 학교 갔다가 저 학교 갔다가 그 돌다 보면 약속한 시간에 정문에 있지를 않은 거예요. 네. 이제 이 모든 경우를 봤을 때 학교에서는 그것들을 안정적으로 운영하기는 어려움이 있고 실무 인력들에게 어려움으로 과중함으로 따르고 있고요. 본인의 퇴근 시간을 지키신 적이 한 번도 없으신 그런 분들도 계시고요.
네. 대면귀가 원칙을 정책으로 내놨잖아요. 근데 그거를 깨트리고 있는 게 자유귀가 동의서잖아요.
초반에는 대면 귀가가 굉장히 많았다고 볼 수 있어요. 저희 자율귀가 할래요. 그냥 애가 스스로 알아서 잘 와요. 라고 하는 분들이 점차 점차 조금씩 늘어나고 있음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내년에 초등학교 전체로 늘봄학교는 이제 확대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정은. 근데 올해 아시다시피 늘봄지원실장 모집을 하는데 미달 났잖아요. 어떤 대책을 좀 내세워주면 내년에 좀 더 많은 지원을 할 수 있을까?
저희가 이 년 임기제로 이제 제가 뽑힌 상황이고 이 년 뒤에 계속 있을지 혹은 사라질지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다 보니까 늘봄 실장 혹은 이 늘봄 연구사 자리를 앞으로도 계속 운영하는지 여부를 먼저 좀 교육 당국이 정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책적 불확실성이 좀 우려된다.
그게 일단 제 우선인 것 같고, 계속 운영을 한다면 수습 과정을 좀 최소 한 달 이상은 좀 운영해 주셨으면 좋지 않을까. 실무를 좀 잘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늘봄 실장으로서 업무에 좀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연수 말고 실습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교생 실습하듯이 흔히 일반직 분들이 이제 들어오셔야 될 자리인지 아니면 지금처럼 저희 같은 전문직, 그러니까 교사 출신, 교원 출신이 들어와야 되는 자리인지 이 부분이 좀 명확하게 정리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학교의 본질적인 의미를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제도의 의미를 좀 정확하게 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그 다음에 늘봄지원실장 이렇게까지 미달이 된 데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기존의 방과후 업무, 돌봄 업무가 다 선생님들이 기피하시던 그렇죠. 업무였어요. <laughs> 그 모든 기피 업무를 모아놓은 것이 이 늘봄 브랜드란 말이죠. 네. 따라서 처음부터 이것은 일이 많을 것이다 라는 것들이 짐작이 됐던 부분입니다. 네.
늘봄 지원실이 안정적으로 확대될 수 있도록 업무 공간에 대한 안정적인 확보, 기존의 사람들을 다시 임용할 수 있는 그런 제도적인 어떤 틀. 제일 좋은 건 그 늘봄 지원 실장에 대한 인센티브가 아닐까 싶어요. 부장 수당도 없어지고 여러 가지 수당을 없어, 담임 수당도 없어지면서 월급에 대해서 감해지는 부분조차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아.
일은 많아지고 월급은 줄어들고. 그러니 누가 오려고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부분을 보전할 수 있는 게 있어져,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지고요. 늘봄 지원실장이 겸임하게 된 학교 수를 줄인다면 지원실장을 조금 더 많이 선발을 해주시고 그렇다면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 싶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늘봄이라는 브랜드가 왜 생겼는지에 대한 그 기본적인 철학이 교육을 넘어서서는 안 된다. 교사로서의 자기 철학관이라든가 교육관을 침해하지 않으면서 실장으로 근무를 해야 되는데 이게 교육이 이렇게 망가져가도록 내가 늘봄을 하는 게 맞아?
네.
본인이 딜레마에 빠지는 일은 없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성과급이라는 걸 무시할 수가 없는데 <laughs> 늘봄 지원 실장을 하게 되면 지원 실장들끼리의 성과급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 이 안에서는 기준조차 없어요.
네, 네.
아직까지.
네.
어떻게 될지 모르는 늘봄 지원 실장을 하느니 그냥 그만큼 힘들다는데 부장하겠어. 이럴 수도 있는 거라서 내년에 선발하는 이 교육 그 늘봄 지원 실장은 미달되지 않고 한 삼 대 일, 사 대 일 나갈 수 있는 그런 유인책들을 저희보다 더 많은 분들이 브레인스토밍으로 내지는 전문가들의 어떤 힘으로 마련해 주셨으면 좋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관리 및 행정직을 수행할 수 있다는 메리트로 지원하신 분들이 많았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네. 음.
사례들이 누적이 되고 공유가 된다면 어, 더 많은 분들이 지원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수당, 어, 후생복지, 인사상의 인센티브가 있다면 어, 교육부가 기대하는 더 훌륭한 유능한 인재들이 늘봄 정책으로 유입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 정부에서 처음에 도입할 때 유인책 교육활동에 좀 지치신 교사분들, 그리고 막상 교육활동을 하니 좀 적성에 안 맞는 분들이 많이 지원할 거다라는
그런 기대로 왔는데 하루 종일 민원 전화만 받고 계신 분도 계십니다.
기대로 왔는데
이게 늘봄 정책이 왜 생겼는지는 알겠지만 현실적으로 큰 어려움에 현재 부딪혀 있어요. 이건도 한 방법이지 않을까 고려해 보는데 지자체에서 이런 늘봄을 통째로 운영할 수도 있지 않을까. 대신에 어떤 공간적인 마련은 학교가 제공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인력 관리는 지자체가 하는 거죠.
네.
이게 어려움이 있다면 유지통합을 해보자는 차원인데 방과후가 선택형 교육이라고 불려지고 있는데 그것이 이제는 완벽한 자유수강권이라든가 이런 것들로 통합이 되어지면 맞춤형 늘봄이 전학년으로 확대가 되는 거잖아요.
네. 네.
현재 자유수강권이라는 부분을 좀 확대한다면 자연스럽게 흘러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지고, 정리하자면 뭐 이관이 좋긴 하겠지만 어려움이 있다면 유지통합 쪽으로 기대를 하고 싶습니다.
시범 과정에서 나왔던 문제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것 같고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은 지역교육청이나 지자체가 좀 중심이 돼서 이제 초등 돌봄이나 늘봄 운영하면 좋겠고, 이 정책을 재설계한다면 저희 같은 실무나 이제 관리 인력들을 모아서 재배치하는 정책을 좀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좀.
네.
늘봄 정책은 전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우리나라 교육부의 새로운 시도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많은 단점을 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일 년 이상 시행된 정책을 폐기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늘봄학교의 수혜자인 그 학생과 학부모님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정책을 보완 운영하는 것이 현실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서울시 중구나 일본의 경우처럼 지자체가 이걸 책임 운영하고 학교는 공간을 대여하며 기존 교원에게 늘봄 수업에 참여하게 하는 형태의 협조 운영을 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학생과 학부모한테는 안정적인 교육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어, 교원분들한테는 본연의 임무, 즉 교육에 충실할 수 있는 환경 조성을 해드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충분한 준비도 소통도 없이 국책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데 현실이 원래 이런 걸까요? <laughs> 늘봄학교는 한두 명 신입, 개인의 배치 운이나 역량에 맡길 수 없는 상황입니다. 졸속 행정, 세금 낭비라는 민원을 감당하면서 식사할 틈조차 없이 업무하다가 관련 예산과 인력이 부족해서 이렇다고 죄송하다고 자세하고 친절하게 민원 대응하다가 외부인도 내부인도 서로 불신, 소통 없는 상태에서 도저히 이렇게 못 버티면 부당한 업무 지시를 했다고 신고를 하거나 <laughs> 과중 업무였다고 이제 직장을 그만두면 되는 걸까요? <laughs> 내부 사정을 잘 모르는 거라고, 말단 공무원은 이 현실을 바꿀 수 없는 구조라고, 굳이 저만 힘들게 물어보거나 연구하거나 말하지 말라고 하시던데 현실이 정말 이런 건지 저만 혼자 힘든 건지 너무 질문을 던지고 싶어서.
아동 인권 측면에서 과연 이제 늘봄학교가 적절한 정책인가 좀 고민을 해봤으면 좋을 것 같고, 딱딱한 책상 의자에 딱딱한 뭐 차가운 바닥에 거기 뭐 매트 하나 깔아서 그냥 하는 게 늘봄 교실인 상황인 것 같거든요.
음.
어, 늘봄 지원 실장님들께서 찾아주셔서 좋은 말씀 이렇게 많이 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더 많이 알릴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